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도 몇 가지 이슈를 좀 점검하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환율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최근에 원화 가치가 워낙 또 안 좋아져가지고 이거 우리나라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의 개인적인 어, 의견을 말씀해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AI 랠리에 대해서 어, 버블이 이제 터질 것이다 라는 의견과 어, 지금은 시작도 안 했다 뭐 이런 의견들이 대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의 의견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환율적인 부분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원화 가치가 워낙 약세 흐름으로 가고 있죠. 최근에 이 테더를 보니까 어, 천오백이십 원인가 삼십 원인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테더란 것은 달러와 연동이 되어가지고 이 가격이 측정이 되는데, 테더가 천오백 원이 넘었다는 것은 우리나라 환율도 천오백 원이 넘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환율이 워낙 현재 약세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 좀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일단은 원화 흐름이 왜 약세가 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일단 정부에서는 원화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면 정부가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고를 가지고 환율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달러를 원화에 희석을 해가지고 그래서 원화를 어, 다시 강세로 만드는 어, 그런 작업을 합니다. 흔히 환율 관리라고 하죠. 자, 그런데 이 환율 관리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외환 보유고가 줄어들게 됩니다. 외환 보유고가 줄어들게 되면 그러면 과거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때처럼 외환 위기에 아, 봉착이 되게 됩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원화 가치가 내려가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원화 가치를 방어해 줄 수 있는 외환 보유고가 충분하냐 충분하지 않느냐, 이것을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원화 가치가 내려가고 있는 상태에서 외환 보유고도 급격하게 소진이 되고 있는 흐름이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위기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확인을 해보니까 아직까지는 외환 보유고는 나름 그래도 탄탄한 상황이다라고 어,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외환 보유고가 뭐 줄어들거나 횡보하는 흐름이 아니라 늘어나고 있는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원화 가치가 유독 어, 하락하는 이유는 당국에서 관리를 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마음 먹고 환율 관리를 한다면, 그렇게 되면 환율은 금방 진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환율 변동성에 집중을 하는 것보다 외환 보유고가 어떻게 소진이 되는지를 어, 체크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큰 걱정을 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원화 약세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지금 일본에서는 엔저를 계속 해가지고 수출 시장에서 좀 경쟁력을 확보를 하려고 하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대미 관세를 봤을 때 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이십오 퍼센트란 말이죠. 일본이 엔저를 하고 일본과 우리나라가 어, 미국 시장에서 똑같은 제품으로 붙었을 때 일본의 제품이 더 가격이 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수출 경쟁력에서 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원화 가치라도 어, 내려가지고 일본의 제품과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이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지금 환율 관리를 굳이 해야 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환율 관리라는 것은 정말 필요한 순간에 외환 보유고를 바짝 써서 해야 되는 것이지, 지금 현재 외국인들도 빠져나가지 않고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수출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굳이 외환 보유고를 펑펑 쓰면서 환율 관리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절호의 순간에 외환 보유고를 써서 환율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본과의 무역 경쟁을 위해서라도 지금 현재 환율이 상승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용인을 해야 될 필요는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환율만 안 좋은 게 아니란 말이죠. 지금 다른 나라 환율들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에도 화폐 가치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다른 동남아 국가들도 그렇고 뭐 유럽의 유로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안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달러가 반대로 강세 흐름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가지고 어, 달러 가치가 계속 하락을 했었잖아요. 달러 인덱스 보면 어, 계속 한 일 년 내내 하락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나라 통화들도 좀 강세 흐름으로 가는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최근에 어, 달러가 시중에 많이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과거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드렸지만 재무부에서 지금 국채 입찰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아주 강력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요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계속 어, 국채 입찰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중의 달러가 재무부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최근에 미국 재무부 티지에이 잔고를 보시더라도 어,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 같은 경우에는 감세 정책을 하고 있죠. 그래서 기업들한테 거두는 세수가 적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지에이 잔고가 갑작스럽게 늘어나는 것을 봤을 때 시중의 달러를 국채를 통해서 흡수를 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연준이 아직까지도 대차대조표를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의 달러를 연준도 거둬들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차대조표 축소를 해서 긴축을 하는 것을 앞으로는 어, 종료를 시키면서 아예 양적 긴축을 종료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중에 달러 없다고 해요. 그래서 금융기관들 간에 국채를 담보로 초단기적으로 돈을 빌리는 레포 금리가 현재 기준금리보다 더 높다고 해요. 어, 그 얘기는 즉슨 시중에 달러의 수요는 높은데 달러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 강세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환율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일단 환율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달러가 워낙 강세 흐름으로 가니까 우리나라 원화가 좀 약세 흐름으로 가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유독 우리나라 통화가 약세 흐름으로 가는 이유는 나라에서 관리를 안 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본격적으로 나라에서 관리를 하기 시작을 한다면 환율은 제자리를 찾을 것이고, 다른 국가들과 수출 경쟁을 위해서는 나라에서는 굳이 어, 환율 관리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협상이 이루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잘 마무리가 된다면, 음, 그러면 아마 그때부터 환율 관리를 좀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어, 우리나라 환율 시장이 이십사 시간 어, 개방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때부터가 정말 환율 관리를 해야 될 어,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때를 위해서는 외환 보유고를 차곡차곡 잘 쌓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될 부분은 어, 환율의 변동성보다도 현재 국가에서 보유하고 있는 외환 보유고의 어, 그 변동성을 조금 더 주목을 하시는 것이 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의 이 전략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미국은 일부러 달러 강세를 만들어가지고 어, 다른 나라들이 어, 통화 관리를 하기 위해서 외환 보유고를 쓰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미국은 어, 본인들 AI 패권을 위해서 계속 AI 쪽으로 투자를 하고, 다른 나라들은 어, AI 쪽으로 투자를 하지 못하도록 전통 자산에 투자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달러를 가지고 본인들 환율 방어에 힘쓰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집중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근데 향후 오십 년 뒤에 백 년 뒤에 보십시오. 예, 금이나 은이나 비트코인에 투자한 그런 나라들이 잘 먹고 잘 살겠습니까? 아니면 아이티 기술이나 뭐 에이아이나 이쪽으로 해서 투자한 나라들이 잘 먹고 잘 살겠습니까? 당연히 아이티, AI 쪽으로 투자한 나라들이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입니다. 뭐 비트코인 투자하고 금에 투자하고 전통자산에 투자해봤자 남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이 노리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네, 본인들 돈으로는 어, AI 쪽으로 투자를 하고 나머지 국가들은 어, AI 쪽으로 투자를 못하도록 어, 지금 의도적으로 전통 자산들을 어, 사게끔 만드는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보셔야 될 부분이 아이엠에프 총재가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현재 valuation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은 닷컴 버블 때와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드린 부분이지만 저는 AI 혁신이 시작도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과거 영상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닷컴 버블 때와 어, 지금을 좀 우리가 비교를 좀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AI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 작은 회사들 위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큰 빅테크 위주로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쉽게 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기업들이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는데 과거 닷컴 버블 때 같은 경우에는 빚을 써서 어, 투자를 하는 경우였다면 지금 AI 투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기업들이 막대한 현금을 투자를 해요. 그러니까 부채를 써가지고 투자를 하면 그게 나중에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타격이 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금을 투자를 한다는 것은 어, 그렇게 큰 타격은 어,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벌었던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레버리지를 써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위기는 레버리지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현금을 써서 투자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크게 타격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겠고, 지금 정부에서 기업들의 친기업 정책을 하고 있잖아요. 세금도 깎아주고, 그리고 정부에서 보조금도 주고 기업들이 열심히 AI 쪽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도 어, 닷컴 때와 지금은 확연히 다른 어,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AI 기업들이 빅테크 위주로 어, 성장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매출이 안 난다면 그런 문제가 되겠지만 지금 AI 기업들 대부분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매출이 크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닷컴 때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만 있었어요. 실제로 매출이 찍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AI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출이 확실하게 찍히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뭐 의료 에이아이도 하죠. 네, 그 다음에 로봇도 하죠. 그 다음에 자율주행도 하죠. 그러니까 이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저는 에이아이의 혁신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의 발전 단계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일단은 생성형 AI, 우리가 쓰는 뭐 챗지피티나 뭐 제미나이나 뭐 그록이나 그런 것들, 우리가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을 해주는 그런 에이아이가 가장 초창기 AI 모델이고, 그 다음이 agentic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우리의 상태를 추론해서 먼저 질문을 해주는 어, 그런 에이아이가 어, 다음 어, 진화된 에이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과 에이아이가 이 현실 세계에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 인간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를 바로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를 넘어서 이제서야 agentic 에이아이로 가는 그런 단계란 말이죠. physical 에이아이에 도달하지도 못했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로 가기 위해서 인프라 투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에 대해서 뭐 버블이다라고 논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어리석은 어 그런 이제 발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시장에서는 수급 쏠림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 들어요. 에이아이를 올라탄 기업들과의 격차라고 해야 될까요? 이 격차가 굉장히 커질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방향성을 잘 잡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 골드러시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골드러시 시대에 돈을 가장 많이 벌었던 사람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금광을 소유한 그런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금광 근처에서 청바지를 팔았던 사람과 곡괭이를 팔았던 사람이 돈을 가장 많이 벌었어요. 지금 AI 시대에 그 흐름을 대입을 해보자고요. 물론 에이아이를 직접적으로 소유한 그런 기업들도 돈을 많이 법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에 필요한 그런 청바지와 곡괭이, 그게 무엇이 될까라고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AI 자체가 금광이라면 반도체가 청바지가 될 것이고 전력이 곡괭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으셔야 될 부분은 메모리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는 우리나라가 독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에이아이라는 그런 호랑이 등에 올라탈 수 있는 그런 나라란 말이에요. 뭐 다른 태국이라든지 뭐 캄보디아라든지 그다음에 인도네시아라든지 그다음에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과연 메모리 반도체를 잘 만들면서 에이아이라는 호랑이 등에 올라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러지 못해요. 앞으로 살아남는 국가는 AI 등에 올라탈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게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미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방향성 정해졌죠. 음, 에이아이라는 금광에서 청바지와 곡괭이를 파는 반도체 회사와 전력회사, 이 두 가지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집중을 하신다면 앞으로의 투자 방향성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딱 나뉘죠. 어, 메모리 회사 어디가 있겠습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회사들이 갑자기 증시가 하락을 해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밀린다. 그러면 기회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만큼 메모리를 잘하는 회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 기업 집중하시고요. 전력과 관련된 회사 어디가 있겠습니까? 원전 관련된 회사들, 그 다음에 태양광 관련된 회사들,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와 관련된 회사들, 그 다음에 전선과 관련된 회사들, 하여간 전기와 관련된, 어, 그런 회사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앞으로의 방향성과 환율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렸습니다. 좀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어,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 라는 부분, 어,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저희 수익맨 채널이, 어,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어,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투자 아이디어와 콘텐츠들 여러분들께, 어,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수익맨 채널, 어, 라이브 방송 월 초마다 진행을 하고 있죠. 어제 강의는, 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도, 어, 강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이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삼천만 원에서 사백오십억을 만든 슈퍼개미가 찍어준 이천이십육 년 열 배 상승 섹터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어, 라이브 특강에서 여러분들께 어, 좋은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도 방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원화가치 붕괴 시나리오에 따른 어, 포트폴리오 구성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라이브 방송은 수익맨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진행을 하니까요. 어, 수익맨 유튜브 채널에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여러분들 알림 설정 어, 눌러주시면 그러면 어, 라이브 방송 할 때 알림이 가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네, 일곱 시에 라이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